1번부터 갑니다. 정현아, 인강 꼭 봐라. 응? 제발. 자, 61번. Y는 마이너스 A의 루트 B의 X야. 부호 판별하는 거죠. 선생님 얘기했어. 자, 이쪽으로 가면 무슨 축 대칭한 거니?
Y.
Y축 대칭한 거야. 그럼 X 대신 마이너스 X 한 거잖아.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저 함수를 1로 놓고 봤을 때 AB를 어떻게 가는 거냐면 Y는 루트 X 대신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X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저렇게 갈 거야. 그러면 봐봐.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A가 1. 그럼 A는 마이너스 1. B도 마이너스 1. 그럼 얘도 0보다 작고 얘도 0보다 작은 거잖아. 이해 갔어요?
네.
그럼 1번 쉽잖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얘는요. 그래프가 저렇게 되어 있어. 저기가 얼마 콤마 얼마인지는 모르네요. 그런데 자, 62번을 보시면 쟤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게 62번. 자, y는 선생님이 저런 문제 있으면 t에 x-p 플러스 q라고 놨을 거야. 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p, q 들어가서 이렇게 간 거잖아. 그럼 이때 p도 0보다 큰 거고 q도 0보다 큰 거야. t도 0보다 큰 거죠.
네.
이쪽으로 갔으니까. 그럼 가로 전개해봐. 그럼 y는? 자, 이렇게 놓으면 되게 어렵잖아요. 맞아? 그래서 나는 이런 문제를 이렇게 해놓고 1로 다 치환을 해버려. 그냥 1,1, 0보다 크니까 1. 그럼 얘 어떻게 바뀌니? y는 루트 x-1 플러스 1 되는 거잖아.
네.
맞아?
네.
그러면 가로 전개 하시면요. y는 자, 가로 전개 할 것도 없네. 그냥 x 플러스 b 플러스 c, 아니 ax 플러스 b 플러스 c잖아. 그럼 a도 1, b도 1. 맞아요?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1, c는 1. 그럼 저기다 집어넣어. A 1, x, b 마이너스 1, c 하고 b하고 곱했어. 마이너스 1은 0. 그리고 y는 x 마이너스 1이네? 그러면 y절편 마이너스 1, 기울기 1. 이렇게 되는 그래프네요. 됐어요?
네.
응. ABC로 가는 것보다 훨씬 쉽죠?
네.
이해 갔어요, 얘들아? 이렇게 숫자 대입해서 하시는 게 훨 나을 거고요. 자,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점근선이 저렇게 되어 있네? 그러면 자, 저 점근선 딱 보고 판별해, 니네가 쉽게. 어떻게, 얘들아? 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왔어. 얘를 P, 얘를 Q라 놓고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함수야, 원래는. 그죠? 그럼 P는 양수니까 1, Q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1나 그냥.
마이너스 1.
콜? B는 양수지. 1, 4와 3, 4니까 양수잖아. 그러니까 B는 1 나.
그러면 y는 x 얼마? 마이너스 1분의 얼마? b1 플러스 마이너스 1이네요. 맞아요?
네.
응. 왜? 점근선 x는 1, y는 마이너스 1 됐지?
네.
그러면 자, 여기에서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 b는 1, c도 마이너스 1 나온 거야. 그럼 저기다 대입해. Y는 마이너스 1 루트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묶고 x 플러스 1이네요. 플러스 1이죠. 이해갔어?
네.
그러면 꼭지점에서 x 얘 얼마? x 마이너스 1일 때잖아. y 1일 때. 그러면 x 마이너스 1, y 1이야. 그 다음 요 앞에도 마이너스야. 얘들아, x 대신 마이너스 x 했고요. 맞아요? 대답 좀 하자.
네.
맞니?
네.
Y 대신 마이너스 y 들어갔으니까 원점 대칭한 함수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지나는 거는 2, 3, 4분면.
3.
됐어? 이해 갔어?
2.
응. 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쉬울 겁니다. 자, 64번 스타트 갈게요. 칠판 다시 보세요. 칠판 봐, 얘들아. 쓰지 말고 그냥 봐. 칠판 봐. 자, 64번 핸드폰 하지 말고 제발. 자, 이렇게 이렇게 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왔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갔어, 얘들아. 그럼 얘 마이너스 1, 얘 마이너스 1로 놔실게. 그러면 자, y는 루트 이쪽으로 갔으니까 a도 뭘로 가야 돼? 마이너스로 가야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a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 1이 나오기 위해서는 얘가 얼마여야 돼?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어야 되죠.
플러스 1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는 0이어야 되니까. 그 다음 얘도 마이너스 1. 얘 갔어요? 정민이 돼?
저는 안 돼요.
응. 왜 마이너스 1이냐면 얘는 0이 꼭지점이잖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x는 마이너스 1.
네.
이해 갔어요? 이게 안 되면 여기에서 y는 루트 마이너스 묶고 가로에 x 플러스 1 들어가면 되는 거야. 됐어?
A가 마이너스 1이라서 저렇게 되는 거예요.
응. 마이너스 묶고. 서연이 됐어? A가 이렇게 가니까 마이너스잖아.
네, 그건 알아요.
어. P 마이너스 1 나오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묶어서 가야 하니까. 부호 반대 가야 되니까.
네.
됐어? 명훈아 돼? 응. 가로 전개하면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 B도 마이너스 1, C도 마이너스 1. 그럼 Y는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야. 고로 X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묶고 X 마이너스 1 없는 플러스 1 했으니까 마이너스 2. 그러므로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 점근선 x는 얼마? 1. y는 마이너스 1. 0보다 작으니까 2, 4 여기 이런 식으로 가는 이렇게 가는 거네요. 맞아요?
네.
그러면 몇 번이 나와요?
5번.
응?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2야. 그럼 마이너스 1 밑으로 내려오고 1 쪽으로 가야 하고 1번 나오는 거죠?
1번.
네.
맞아요? 응?
잠깐만요. 마이너스 1 나오고 2 나와야 된다고요?
응, 마이너스 1하고 2. 2, 마이너스 1. 됐어? 얘들아, 돼?
아, 이렇게 돼 있었구나. 실수.
응. 자, 두 점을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이래, 얘들아. 어렵지 않아. 자, 제 y는 루트 마이너스 2로 묶어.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야. 그럼 꼭지점이 얼마 콤마? 2 콤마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얘 부호 마이너스야, 얘만. 맞니? 그럼 어디로 가? 일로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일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올라가요.
올라가야 되는 거죠. 됐어? 이쪽으로 내려오려면 어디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 X축 대칭이니까 요 앞에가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는 거야.
네.
됐어? 정민이 됐어? 졸려. 또 큰일 났네.
아니, 지금 왜 저게 2예요?
응?
왜 저게 2예요?
마이너스 2로 묶었으니까.
아, 그럼 2예요? 마이너스 2가 아니라.
어디가? 얘 부호 반대로 나와야 되잖아.
아.
얘들아, 루트 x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 둘 다 양수면 이렇게 가. y는 마이너스 루트 x면 x축 대칭이라 이렇게 와. 얘가 1번, 얘가 2번. Y는 루트 마이너스 x는 3번. Y는 마이너스의 루트 마이너스 x는 4번. 됐어? 얘들아, 됐니?
네.
이거만 기억하시면 웬만한 건 다 될 겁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저거 저렇게 됐어? 그 다음 y절편은 x 대신 뭐?
0.
0. x 대신 0 넣으면 얼마? 저기다 넣어봐. Y는 0 넣으니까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나왔네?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1 지나는 이런 그래프잖아. 이렇게, 아이고 잘못 지나갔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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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선으로 갑니다. 됐어요?
네.
그랬을 때 얘가 원하는 건 5와 두 점 y축, 얘가 y축에서 만나고 얘가 x축에서 만나네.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하래. 그럼 y절편 마이너스 1, x절편 y 대신 0이잖아. Y 대신 0이면 루트 마이너스 2x 플러스 4 마이너스 3 넘어가니까 3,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4는 3, 3은 9, x는 마이너스 2분의 5. 그럼 요 점은 마이너스 2분의 5네요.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는요? 어떻게 돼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5 곱하기 1, 4분의 5가 되겠죠. 됐어요?
네.
1도 안 어렵게 충분히 할 수 있잖아. 자, 66번 생각보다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 근데 자, 이런 문제 시험 문제 100% 날 거야, 니네. 이건 절대 쉽지 않을 거야, 시험. 자, 66번을 보시면 y는 루트 x와 y는 루트 kx야. 그런데 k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아. 1보다 작다는 얘기는 루트 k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올라갈 거야. 됐어요?
네.
그러면 똑같이 x가 1일 때 얘는 1이야. 그럼 얘가 1이면 1보다 작은 수니까 2분의 1이라고 보면 되지. 루트 2분의 1은 1보다 작은 수니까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네.
Y는 루트 kx, y는 루트 x. 그런데 자, 문제는 뭐냐면 x축에 평행한 직선이 x축에 평행하대요. 그럼 어떻게 그니 선을? 이렇게 그을 거야. 맞아요? 자, 어디쯤 가는지 몰라.
네.
이렇게 그었을 거야. 만나는 점이 세 점을 A, B, C라 놨대. 그런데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어떻대?
가,
같을 때 K 값가래요. 됐어요?
네.
그러면 자, 우리 몰라서 여기를 내가 t라고 놓을게. 그럼 A는 얼마가 되는 거니? 1로 들어가니까 루트 t가 되는 거죠. 맞아요?
피타고라스라는.
아니, x 대신 t는 거야. 이렇게 된 요점. 됐어?
네.
정문 이해가? B점의 x좌표를 t라고 놨다고. 그러면 x 대신 t 들어가면 루트 t잖아.
A가 루트 t예요.
그렇지.
네? 뭐라고요?
A가 루트 t지. 0, 루트 t.
네.
X 대신 t는 y 값이니까. 다시. 정민이가 지금 그래프 자체를 이해를 못했어, 얘들아. 다시 그래프를 좀 더. 자, 다시 보세요.
자, 하나의 그래프가 위로 이렇게 갔습니다. 다른 하나는 밑으로 이렇게 왔어요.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점 A, 여기가 B, 여기가 C잖아. 요 지점을 내가 T라고 놨다고, X좌표를. 그러면 그때 Y점은 얼마가 돼, 얘는? 얘가 Y는 루트 X니까 Y는 루트 KX니까 요 점은 루트 T가 돼야지. 됐어? 정민이 이해가?
아, 예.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 그랬어. 맞니?
네.
그러면 요만큼이 T면 요만큼도 T.
T.
그럼 여기는 얼마? 2T가 되겠네?
네.
맞아요? 여기까지 갔어봐. 응. 그러면 2T 1로 들어갔어. 그런데 Y값은 T로 같아야 돼. 그럼 루트 T는 루트 K 곱하기 2T잖아. 양쪽에 제곱하면 없어지고 TT 없어지니까 K는 얼마다? 2분의 1이다. 됐어요? 이해 갔어? 서인이 돼?
네.
응.
K가 왜 2분의 1이 나와요?
양쪽에 제곱 없애고 T는 K 2T잖아. TT 없애니까 2K는 1이잖아.
TT가 없앨 수가 있어요.
약분하면 되지? 양쪽에 똑같이 있으니까.
아, 2 곱해가지고.
응. 됐어? 돼, 안 돼? 왜 그럴까? T는 K, 2KT야. 그럼 TT 약분되니까 2K는 1, K는 2분의 1.
아, 저 둘이 곱하는 거예요?
어.
더하는 건 줄 알았어요.
곱하는 거야. 자,
어.
얘는 또 뭘까요?
너무 졸려.
어? 자, P1, PQ1 더하기 P2, Q2 더하기 해서 쭉 계속 더해 갔대. 그랬더니 A 플러스 B 루트 얼마 나왔대요? 11 나왔대요.
11.
아니, 그지?
네.
근데요, 얘들아, 어렵지 않은 게, 자, 67번 보자. 자, 여기서 그래프가 이렇게 갔고요. 1부터 해서 이렇게 갔습니다. 자, 얘는 y는 루트 x 플러스 1이고요. 얘는 y는 루트 x 마이너스 1 나왔네. 칠판 잘 보시면, 자, 요 점에서 이렇게 나왔고요. 하나는, 자, 하나는 또 이렇게 가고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네. 이렇게. 잘 봐. 얘는 1이야. 1. 1 들어가. 그럼 여기는 얼마니? 루트 2. 콜? 됐어, 얘들아? 여기까지?
근데 저렇게 가는 원리가 뭐예요?
x1! x 대신 1 들어가면 그때 함수값 루트 2.
아, 맞다. 네.
얘가 2야. 그럼 얘 2 들어가 봐. 그럼 여기 때 얼마? 1. 여기다 2 들어가면 루트 3.
여기 3이야. 3 들어가. 그럼 여기가 얼마? 루트 2에서 만나네. 이렇게. 3이니까 맞아요? 그 다음 3 들어가면 루트 4.
네.
2잖아. 그러면 니네가 구하는 건 뭐냐면 이 길이야, 얘들아. 그럼 처음 건 루트 2야. 그 다음 건 요거잖아, 요거. 얼마? 루트 3 마이너스 1이죠. 여기서 여기까지 루트 3. 거기서 1만큼 뺀 거잖아.
네.
그 다음 얘는, 요거는
2에서 루트 2.
2에서 루트 2 뺀 거야. 그럼 얘는 2에서 0 뺀 걸로 가시면 되네요. 플러스 그 다음은 그럼 어떻게 갈까요? 루트 5에서 루트 3 빼겠죠? 얘가 루트 4니까. 됐어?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쭉 가. 어디까지?
100.
99까지 갔어요. 맞니? 대답 좀 해라. 맞니?
네.
아,
그럼 야, 1일 때 이 루트 2였어. 99일 때는 루트 100 마이너스 루트 99가 되겠네요.
루트 100. 99.
그러면 칠판 보시면 루트 2, 루트 2 없어지고 루트 3, 루트 3 없어져. 그럼 결국 루트 5 없어질 거야. 남은 건 앞에 거 얘 두 개 남았어. 얘도 없어집니다. 그럼 얘 하나는 앞으로 와야 돼요. 됐어요? 자, 얘도 하나는 앞으로 오면 요거 한 칸 더, 서연아.
네.
앞으로 오면 얘 루트 99 마이너스 루트 98이지.
네.
얘 두 개 중에 뒤에 거 두 개 남았어. 그럼 얘네는 앞에 거 중에 얘 앞에 거 두 개 남아야 돼. 이렇게.
99 사라지잖아요.
뭐가?
99 없어지지 않아요?
얘가 99가 1, 잠깐만 뭐가 돼야 되냐면 2, 4, 5 해서 100까지 왔고 얘가 하나씩 빼야 되니까 얘가 98이네요. 잘못 뺀 거죠. 됐어? 이해갔어?
네.
그럼 얘는 97이 되겠죠.
아, 네.
두 칸씩이잖아.
네.
네.
그러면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00 플러스 루트 99 얘들 다 줘라. 얘는 10이야. 더하면 9 플러스 3 루트 11. 그리고 A는 9, B는 3. 됐어요? A는 9, B는 3. 오케이?
98이랑 97은 지워진 거예요?
응, 결국은 지워져. 야, 앞에서 뒤에 거 두 개 남으면 뒤에서 앞에 거 두 개야 무조건.
네.
다른 거 필요 없고. 됐어요?
네.
응. 자, 그 다음.
너무 졸려요.
정현아, 그만 졸고 그만 자고. 자, 야, 평행 이동만 있으면 앞에 2만 일치하면 되는 거죠.
네.
얘 평행 이동이지. 맞아요. 그 다음 여기 부호가 바뀐다는 얘기는 무슨 이동? 대칭 이동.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 겹칠 수 있는 거 다죠. 이 숫자 같고 부호만 다르잖아. 맞아요?
네.
네.
이해 갔어? 응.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자, 얘는 할 수 있죠? 69번 하나만 할게요. y는 4 묶어내. 그럼 앞으로 2 나가네. 루트 4니까 x 마이너스 3 플러스 7. 그러면 a는 2. 맞아요?
네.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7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네.
콜? 응. 얘들아 됐어? 응. 정민이 됐어? 응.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해보시고요. 최대 최소는 그냥 어떻게 한다?
네.
대입한다. x 대신 2 대입, x 대신 6 대입. 1도 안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보세요. 74번부터 보시면, 야, 교점의 좌표 구하래 얘들아. 그럼 두 함수 어떻게 놓으면 되니? 그냥
같게.
맞게.
같게. 그래. 자, 74번 두 함수 같게 놓으세요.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3은 x 마이너스 3 양변 제곱, x 플러스 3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x제곱 마이너스 7x 넘어왔어? 플러스 6은 0, 1, 6, 마. x는 1 또는 6 맞아요? 1 아무데로나 들어가. 그럼 y는 마이너스 2 또는 6이니까 3이네. 됐어? 그럼 좌표는 1, 마이너스 2, 6, 3. 콜?
네.
어렵지 않지? 이런 거는 여러분이 이제 하시면 되고요. 자, 75번. 그래프와 만나기 위한 실수 K값의 범위. 이거는 원장님 판별식 D 쓰면 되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 칠판 잘 보세요. 어려워요. 시험 문제 나와요. 그래프 그려야 돼. 자, x 대신 마이너스 x야. 무슨 축 대칭?
Yes.
Y축 대칭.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저 그래프는, 자, y는 루트 마이너스 묶고 x 마이너스 4야.
네.
콜? 그럼 x축으로 4만큼 왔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그래프야. 맞니?
네.
네.
그런데 너희들이 그려하는 그래프는 y는 x 플러스 k야. 얘와 쟤가 만나기 위해선 얘가 얼마였어? 4였죠?
네.
저 그래프는 이렇게 지나갈 수 있어. 그지?
네.
Y는 x 플러스 k. 오케이? 4를 지날 수도 있고 얘보다 큰 쪽으로 가면 만나는 거죠. 이렇게. 이해 갔어요?
네.
작은 쪽 아니에요? 4보다 작은 쪽?
4보다 뭐가 작아야 돼? K 큰 쪽이죠. Y절편이니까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y는 x 플러스 k, k가 y 절편이잖아.
0. 네.
됐어요?
네.
그러면 4,0 대입하세요. 그럼 얼마니? 0은 4 플러스 k. 그러므로 k는 마이너스 4야. 마이너스 4보다 뭐 한 쪽? 위쪽으로 가야 되죠?
큰 쪽.
응? 응, 큰 쪽. 그러므로 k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4가 답이 되는 겁니다.
네.
됐죠?
네.
응. 자, 얘는요. 76번. 계속 새로워요. 자, 쟤도 그래프 그리셔야지만 할 수 있습니다. y는 루트 2 묶어냈어. x 마이너스 2야 얘들아. 자, 얘는 그대로 2에서 이렇게 가는 거지. 쟤는 그래프가 이렇게 가는 거야.
네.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점이래. 얘는 2예요. 됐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가면 서로 다른 두 점이 되죠. 얘 만났으니까.
네.
그러면 자, y는 x 플러스 k야. 2,0 지나니까 대입이야. 0은 2 플러스 k. k는 마이너스 2일 때, k가 마이너스 2일 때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 맞아요?
네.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가 접할 때까지 구하셔야 돼요. 일단. 접하면 저 함수 같게 놓고 판별식 d가 0이다.
0.
같게 놓으세요. 루트 2x 마이너스 4는 x 플러스 k입니다. 자, 양변 제곱. 2x 마이너스 4는 x의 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k 제곱. 다시 넘어와. x의 제곱 플러스 2 묶어내고 k 마이너스 1의 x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4는 0입니다. 판별식 d 짝수 공식 갈까요? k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의 c는 0이다. k제곱 죽으니까 마이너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3은 0.
마이너스 3.
k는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2분의 3 나오네. 맞아요.
네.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접했을 때가 요 점이 k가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갔을 때가 k가 마이너스 2야. 이 사이일 때 두 점이란 얘기야, 얘들아.
네.
그러므로 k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얘보다는 작아야 돼요.
작아요.
같으면 안 돼요. 한 점은 접하는 거니까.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어려워요. 여러분 생각만치 76번 쉽게 안 될 겁니다.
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 자, 이제는 역함수로 들어가죠. 자, 칠판 보시면 77 갑니다. 자, 얘들아 이제 쉬워. 무리함수 다 끝났습니다. 얘 역함수야. 니네 너무 좋아하는 역함수네. 77번. 그죠?
선생님이 초6하고 수업할 때는 재롱을 많이 피거든요. 자, 가자. 왜 웃어, 정민아?
웃겼어요.
F의 inverse의 5야. 얘를 우리가 몰라 t라고 놓을 거야. 그럼 얘 딱 보고 정현아! 바꿀 수 있는 식. 역함수니까 바꾼다 위치. F의 t는 얼마다? 5다. 콜? 됐어 정현이? 응?
말을 해.
역함수는 얘랑 얘 위치 바꾸는 거잖아. X와 Y 바꾸는 거잖아. 너 시험 범위에는 안 들어갔는데 수업은 다 했어. 내가 너 데리고. 시험 막바지만 뺐어. 알아야 돼. 들어갑니다. T. 그럼 루트 t 마이너스 1 플러스 3은 5야. 됐어? 정현이 됐어 여기까지? 저 지금까지 졸았으니 뭐. 졸아서 지금 루트라는 개념을 지금 제대로 몰라. 집에 가 인간 봐라. 루트 t 마이너스 1은 2야. 이거 다 찍히고 있어 정현아. 양변 제곱하면 4. 어쩔 수 없어. t는 5. 그럼 너희들이 구하는 값은 얼마다? 5다.
어,
쉽죠? 자, 얘도 마찬가지. 얘는 저거의 역함수가 이거래. 이건 뭔 얘기야? 응? 얘들아, 뭔 얘기야? 역함수는 선생님 뭐라 그랬니 얘들아? X와 Y를
바꾸는 거.
뒤바꿔.
바꾼다. 바꿔. 그럼 뭐니? X는 루트 y 마이너스 2 플러스 1 콜?
네.
정현아 됐지? 역함수는 x와 y 바꾸는 거야. 자, 얘 넘어가. 그럼 루트 y 마이너스 2는 x 마이너스 1. 오케이?
네.
그럼 양변 제곱 y 마이너스 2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y는 얘 전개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넘어오면 플러스 3. A값, B값 나오죠?
네.
어렵지 않아요. 다 똑같은 거고요. 자, 얘는 뭐야 또? 합성함수잖아. 자, G inverse dot F의 2야. 어렵지 않아 얘들아. X 대신 2 집어넣어. 그럼 얼마니? G의 inverse 얼마? 2 들어가니까 5 나오네. 오케이 콜?
네.
서연이 됐어?
네.
지원이 돼? 그럼 얘는 모르니까 t라 놔. 쉽게. 그러면 G의 t가 5래. T 들어가. 루트 2t 마이너스 1은 5. 양변 제곱 2t 마이너스는 25. t는 26. 약분하니까 14. 콜?
네.
오케이. 자, 저거의 역함수의 그래프가 얘들아 3,4 지난대. 그럼 또 역함수 구하고 있지 말고 얘들아. 역함수가 3,4 지나면 저 그래프는 얼마 콤마 얼마 지나니?
4,3.
그래, 4,3. 그러면 3은 루트 k-4 양변 제곱 k-4는 3, 3은 9 k는 13.
응? K가 뭐 잘못 나왔니? 아니죠? K 13 맞죠? 왜? K 구하는 게 아니잖아. 그럼 fx는 루트 13 마이너스 x. x 대신 얼마 대입하래?
9,
9. 그러면 루트 9 빼면 얼마? 4. 계산하면 2. 콜?
네.
됐죠? 이러면 어렵지 않게 웬만큼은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이제는, 이것도 또 더 풀어줄까? 아직? 자, 얘들아, 저거의 교점의 좌표가 A, B래요. 그러면 저거 어떻게 구하실 거예요? 교점의 좌표 얘들아 어떻게 구해?
2분의
저거 딱 봐봐. 다 필요 없고 딱 보면 뭐 생각나니? 서연아, 두 개가 서로 역함수.
같다. 아, 전략 맞아요.
X와 Y 바뀌었잖아.
사실 내가 그걸 말을
역함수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다?
X는 Y, Y, X, Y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럼 역함수의 그래프는 2-x는 x라고 놓고 푼다고 했을 거야.
네.
역함수는. 양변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 1은 2의 마이너스. X는 1 또는 마이너스 2. X가 1이면 1,1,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맞아요? 대답 좀 하시지.
에, 에,
맞니? 그러면 교점의 좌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둘 중에 어떤 게 들어갈지 찾으셔야죠. 루트 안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커요.
그리고 2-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x는 얼마? 넘어갔어. 작거나 같다? 얼마?
2.
2. 그럼 2보다 작거나 같은 걸 찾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 2 마이너스 y도 0보다 크거나 같다. 넘어가면 y는 작거나 같다. 얼마?
2.
2가 되는 거네요. 맞아요. 그 다음 또 하나.
네.
루트 2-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여기서 y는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네.
여기서도 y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아,
그럼 두 조건 다 만족해야 되니까 x는 0보다 뭐하고?
그거나 같다.
0보다 여기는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저게 Y가 아니라요.
오케이?
네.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고 y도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므로 얘는 해당 사항이 없다.
아니다.
그러므로 얘다. 그러니까 1,1이다.
아,
그러니까 1 곱하기 1은 1이다.
1.
1이다.
됐어요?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